사랑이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늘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주님의 가르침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 욕심만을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반석이시며 방패 되시는 주님, 거침없는 코로나의 확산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러한 환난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이 코로나19를 하나님께서만 종식시켜 주실 수 있는 것을 믿고 기도드립니다. 성도님들 가정마다 절실하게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 이후의 끝이 보이지 않아서 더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먼저 주님을 믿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본이 되게 하시고 소금과 빛의 모습을 잃지 않게 이 시기를 잘 견디며 슬기롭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중부교회 권속들 이 어려운 시기에 한 사람도 시험에 들거나 어려움에 빠지지 않게 우리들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퇴원 후 가료 중에 있는 조성삼 장로님과 조석조 집사님, 주님의 치유의 손길로 만져주시며 하루속히 건강한 몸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주님, 연세 높으신 장로님과 권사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항상 강건함을 주시고 믿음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 가정마다 영상으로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과 피치 못할 여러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한 권속들 주님 이 시간 기억하게 하시고 저희와 같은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주님, 단위에 세우셔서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증거하실 목사 그 가정과 언제나 가정에 건강함을 주시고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귀한 말씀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거룩한 예배를 위하여 준비하고 수고하는 모든 이들에게 기쁨과 평강을 주시옵소서. 저희들 마음과 정성으로 드리는 이 예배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불러오리니 주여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아멘, 아멘.